뽀뽀 받고 싶은 멤, 뽀뽀 하고 싶은 멤버는 그리 그리고 안 끝났습니다.
와, 아직 멤버 중에.
그 말하고 그 멤버한테 뽀뽀하기.
야, 아, 이것 좀, 네. 어, <laughs> 네. 어, 채영양은 갑자기 고개를 대차게 흔드시는데요.
왜 그래요, 멤버들?
어, 어, 지금 작년에 이어 올해 뵀는데 가장 큰 리액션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.
<laughs>
뽀뽀라는 단어 한마디에. <laughs> 네. 네. 아, 근데 뽀뽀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? 네, 포옹으로 가겠습니다. 포옹으로. 약간 수정해서. 포옹하고 싶은 멤버? 다 좋겠지만. 네. 아니요? 아니요?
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
볼, 볼에, 볼에 뽀뽀해요.
아, 보레로? 보레 뽀뽀로?
네, 네.
어, 좋습니다. 네. 사나 양이.
최근에 요즘 되게 저한테 막 엄청 막 끼를 뿌리, 뿌리는 멤버가 있거든요.
아, 누구, 누구, 누구? 누구요, 누구?
그 멤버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!
왜 이렇게 다 무서워하지, 멤버들? <laughs>
<laughs>
아, 포, 포옹으로 하자, 포옹으로.
어, 그런 게 어딨어?
아, 이거, 아, 이거, 아니, 립스틱도 발랐고, 이거 없어지면 어떡해요.
말려줄게, 이거. <laughs>
아, 진짜 너무.
정연아, 볼에 할래, 입에 할래?
어, 어, 세다. 어. 자, 박수, 한번, 박수 한번. 네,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. <laughs> 어, 사나 양이 거치시네. 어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못하겠답니다. 네. 자, 자, 한 걸로 하겠습니다. 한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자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네. 자. <laughs> 됐나요? 됐나요? 네. 자, 어.